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경필 목사입니다. 영상이 조금 늦어졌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마지막에 다음 영상은 조금 가벼운 주제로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코로나 사태가 악화됐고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런 조금 제가 생각했던 그런 가벼운 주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 만나는 것이 저 스스로가 조금 고민도 되고 약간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속히 정리해 주시고 여러분들과 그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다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을 일단 찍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야기는 최근 세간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시무7조라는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올라간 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거운 이야기 안 하겠다 그러더니 정치 이야기인가? 아니요. 저는 그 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저 나름대로의 판단을 하고 있고 또 제 정치적 성향도 있겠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어떤 정치와 또 여러 가지 사회 전반적인 어떤 현상에 대한 각자 나름의 판단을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 시무7조라는 글을 보면서 제가 그냥 갑자기 갖게 된 성경과 연관된 어떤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시무7조라는 것이 결국은 어떻게 보면 상소문이죠. 그죠? 고려 성종 때 최승로가 올렸던 그 시무 28조가 아마 대표적인 상소문일 것인데, 왕이 지금 하셔야 될 일 28가지 조항, 그래서 시무라는 그 시자가 때 시자를 쓰는 거죠. 지금 하셔야 되는 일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걸 약간 패러디해서 풍자해서 어떤 분이 본인을 먼지와 같다 그래서 진인이라고 <laughs> 밝히신 분이 시무 7조라는 내용을 적어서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올렸어요. 청와대에서 불필요하게 공개 여부를 조금 지체시키는 바람에 더 화제가 되고, 또 그러고 났더니 이제 거기에 대해서 또 반박글이 올라오고, 또 그 반박글에 대해서 또 다시 반박하는 영남 만인소라는 조선시대 유생들이 올렸던 글들을 우리가 만인소라 그러는데, 영남 지역에 있던 유생들이 대표적으로 많이 올렸거든요. 1881년인가 개화정책에 반대해서 영남의 유생 만여 명이 올린 글이 가장 대표적인 만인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뭐 시무가 됐든 만인소가 됐든 다 왕에게 올리는, 신하들이 올리든지 뭐 대부분 유생들이 사실 올리고 신하들이 올렸지만 때로는 백성들이 올렸던 그런 청원의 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그 시무7조의 내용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글 자체가 얼마나 뭐 잘 썼냐 못 썼냐, 좋은 글이냐 나쁜 글이냐 이런 이야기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시무7조 그리고 만인소라는 것이 상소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것을 저는 성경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럼 여러분 이런 시무 28조, 시무 7조, 뭐 역란만인소 같은 상소문들이 있을까요? 있죠. 대표적인 것이 아마도 르호보암 왕 때 여로보암이 백성들의 짐을 들어달라고 호소했던 것도 상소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성경 내용에 보면 많은 곳에서 신하들이나 아니면 대표적으로 선지자들이 왕에게 왕이여 이러 이러 이렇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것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형식적인 것들이 내용을 떠나서 어떤 형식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러한 것들은 상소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의 <laughs> 경우에 보면 잘 안 듣죠, 그죠? 근데 저는 그런 어떤 실질적인 상소 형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성경 속에 있는 글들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상소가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성격, 결국은 신하가 됐든 백성들이 됐든 왕에게 청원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인간 세상에서, 성경 안에 있는 상소도 마찬가지예요. 인간 세상에서 올려지는 상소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소를 올리는 사람도, 그리고 그 상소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되는 왕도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서 올려지는 상소는 올리는 사람이 원한 대로 해줄 수 없죠. 또 때로는 해주지 말아야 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소를 듣고 그대로 그 상소의 내용을, 요구를 들어줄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 왕이나 지도자들 또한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정말 이 상소만큼은 듣고 시행해야 되는데 왕이 그러지 않는 경우들도 허다히 있을 수 있고 성경에도 있죠, 그죠? 거기에 더하여서 실질적으로 왕이 내리는 판단 자체가 늘 옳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서 올려지는 상소는 양쪽 측면 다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성경 속에서 완전한 상소를 올릴 수 있는 대상을 알고 있습니다. 상소는 올리는 쪽은 언제나 불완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올리는 자의 상소가 옳다, 그르다, 이것을 우리가 선뜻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소가 올려지든지 그 상소를 판단하고 그 상소에 대해서 답을 해줄 수 있는 왕이 완전하다면 그 상소는 올리는 자의 불완전함에 상관없이 완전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하나님 나라에서 올려지는 상소는 완전할 수 있습니다.
왜? 그 상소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상소가 올려질 때 그 상소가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상소를 할지라도 일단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 상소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선한 길을 언제나 자신의 백성들에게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올려지는 상소들을 또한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 속에 보면 마치 상소와도 같은 개인사지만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이러이러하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글의 끝에 가면 다윗의 고백은 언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섭리를 제가 신뢰하고 인정합니다라는 고백으로 마치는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다윗의 고백보다도 더 뛰어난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아버지, 이 잔이 나에게서 그냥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상소죠. 그런데 그 상소의 끝에 뭐라고 고백하시죠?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판단이, 아버지의 결정이 가장 선하시다고 저는 믿습니다. 시무7조 가지고 세간의 <laughs> 화제가 됐던 시무7조 가지고 별 생각을 다 했다. 늘 제가 하는 말이죠. 그죠? 예, 저는 온갖 걸 보면서 별 생각을 다 하거든요. 근데 늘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성경의 원리는 과연 무엇일까 늘 고민을 해봅니다. 이번 시무7조 사태를 보면서 또 영남 만인소를 읽으면서 그 내용이 정치적으로 어떤 해석이 내려져야 되는지, 무엇이 옳고 그르고 그 글이 얼마나 잘 써졌는지 못 써졌는지 그런 걸 다 떠나서 저는 그냥 제가 하나님 앞에 상소를 올리고 싶었습니다. 아니, 저는 매일 하나님 앞에 상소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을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 상황을 이렇게 좀 빨리 바꿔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저의 상소도 언제나 그 끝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생각하고 제가 원하고 제가 바라는 것이 늘 옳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들으시고 판단하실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당신께서 결정하신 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이 나라 이 민족에, 이 땅의 교회에 가장 선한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인도해 달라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제 마음과 뜻을 다하여 상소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소를 저는 하나님께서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읽으시고 들으시고 그리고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속히 제가 그동안 <laughs> 쌓아놓고 있는 영화 그리고 읽었던 글들, 그 속에서 찾아낸 여러 가지 주제들을 여러분들과 조금 가볍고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찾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